명태균 증인 충분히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네. 네.
어, 목청을 높이거나 흥분하거나 이런 모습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차분히, 아니 그냥 차분히 자기
예, 한 말씀만 올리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일 년을 조사받고 백사십오 일을 교도소에 있었는데요. 단 십 원 한 푼 받은 게 나왔습니까?
네, 네. 충분히
국민의힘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자, 증인,
자, 자, 자.
예, 죄송합니다.
증인 다시 한번 제가 사회자로서 조금 주의를 좀 주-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차분하니 본인의 의사가 제대로 전달돼야만이 진실이 알려지는 거니까요.
천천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질의해 주십시오.
자, 우리 증인께서도 이 언론에 나온 것 중심으로 좀 이야기를 해달라 얘기를 하셔서 지난해 그 화면을 한번 보면 지난해 시월 이십삼일자 헤럴드 경제 기사 중 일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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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저 증인은 다양한 법 위반 사건으로 기소가 됐는데 이 헤럴드 경제에서 나온 것처럼 전과 오범이 맞습니까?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yes.
길이 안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아닙니다로 제-, 대답을 해주세요.
아니, 제가 말씀드리면 글이 안 보여요.
화면이 안 보여요?
예. 교도소에서야 불을 하도 켜서 자살할까 싶어서 켜갖고 눈이 다 가버렸어요.
여기 이게 안 보입니까?
영 점 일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전과 오범 맞습니까?
전과 오범이 무슨 전과 오범이나 모르겠어요.
아닙니까?
안 보인다니까.
자기가 전과 몇 범인지를 몰라요?
안경을 좀 사주세요. 안 보인다니까. 안 보이는 걸 자꾸 보인다고 얘기하면 어떡해. 저 휴대폰 가게 한 적 없어요.
근데 아까 뭐, 자, 또 증인은, 자, 저기 잠깐 시간 좀 잡고 우리
예, 저 여태까지 나온 거에 삼분의 일이 다 가짜입니다.
자, 자 다시,
위원장님한테 부탁을 드리면,
아니, 언론에 나온 거 국가 산다도 제가 했잖아요.
자 다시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명태균 증인, 네, 본인이
예. 신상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늘 국민의힘 내가 한 분 한 분씩 내가 여기서 이야기 다 하겠습니다.
아니 자, 자 명태균 증인, 명태균 증인,
저 아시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다 저하고 눈을 한번 맞춰보세요.
명태균 증인, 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신상에 대해서 사람한테 하지 말고 사실관계에 대해서 하시죠.
아니요, 그 부분이
여기 서울시 국정감사 아닙니까?
그 부분이 본인의 의사에 반하는 것을 인정을 한 이야기도 아니고요. 본인이 답변하기 싫으면 묵비권을 행사해도 됩니다.
그 죄송한데 제가요 교도소 가니까 그 장제원 의원도
네. 자, 지금 명태균 증인,
자,
그렇고 안 좋아도 그 제가 불을 너무 많이 켰는데 눈이 다 가버렸어요.
네.
영 점 칠육 평에서.
제가 명태균 증인하고 논쟁하려고 한, 이, 한 거 아닙니다.
예, 그 죄송합니다. 그게 안 보여요.
네. 그러면, 네.
자, 그래요. 어, 증인은 김한정 씨에게 생활비가 없다, 악원, 그 아이 학원비가 없다면서 김한정 씨에게 지속적으로 도와달라고 그런 적 있습니까?
지속적이란 거 없고요. 죄송한데요.
그렇습니다, 아닙니다로 대답을 해주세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 그러면 뭐 여기도 보이지가 않겠지만 이게 세계일보의 언론 보도가 됐다라고 하는 게 거짓이라고 하는 거네요.
예.
죄송한데 아닙니다.
자, 아, 아닙니다. 이게 저 국감에서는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지속적으로, 지속적이란 말이 아닙니다.
자, 다음
그리고 달라는 말 안 했고 자기가 학원비를 줬습니다. 왜냐, 우리 마누라와 싸우는 걸 들었어요.
증인, 명태균 증인, 지금 제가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예.
증인은 지난해 십이월 십칠일 창원 교도소에서 수감 중일 때 얼마 전에 그 서울시장 선거에 출마 선언을 한 민주당 박주민 의원을 만난 사실이 있습니까?
네. 네.
예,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또 증인은 올해 이월 이십일일 민주당 박범계 의원을 창원 교도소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까?
네.
증인은 지난 이천십육 년 창원시 육 급 공무원에게 금전을 요구하며 오 급 승진 로비를 하려다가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사기죄로 징역 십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선고받았는데 내용이 다릅니다.
아니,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선고받았는데 내용이 다르다고 얘기했습니다.
아, 선고는 받았습니까?
네.
예. 그 당시 해당 당사자한테 얼마를 건네받으셨습니까?
저 그런 거 아니고요. 다른 사람입니다.
아니, 일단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야기 하지 마십시오. 제 분명히 아닌데 국민의힘 감당 안 될 건데요.
잠깐만, 시간 좀 홀드하고 본 의원이 위원장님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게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해 주시죠.
하지 마세요. 아니, 이 사건 국정감사와 관련돼서 이야기 해 주시고요.
음, 네.
예? 오늘 그러면 하루 종일 합시다. 내 씨 다 깎을게.
자, 잠깐만요.
어, 왜 그래요, 자꾸.
자, 잠깐만요.
사람 불러놓고.
저, 증인, 증인. 여기서 이 찬반 질의가 아마
인신공격에 대해서는 하지 마시고요. 행, 행위에 대한 어떤 결과에 대해서 국민들이 알고 싶은 걸 얘기하십시오.
네. 자,
언론에 국민들이 다 알았잖아요.
본인의 예, 가급적이면 그 문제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이 좀 다르면 답변을 안 하셔도 됩니다. 또 반대 의견을 제시해도 됩니다. 다만 이 의사진행에 꼭 불필요한 이야기는 최대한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증인은 본인이 그 여론조사업체 미래한국연구소의 사실상의 그 실제 운영자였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온 바 있었는데 그 업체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임의적으로 추출한 자체 데이터베이스 활용 혐의 등으로 네 차례 고발당하고 한 차례 과태료, 세 차례 경고를 받은 적이 있죠.
의원님, 미래한국연구소는 김영선 의원이 만든 법인이고요. 저하고 상관이 없고요.
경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제가 남의 회사를 어떻게 합니까?
없습니까? 저기 위원장님, 이거 다시 한번 주의를 환기시켜 주십시오.
아니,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시간, 시간 잠깐 홀드하고.
네.
아니, 미래한국연구소가 나하고 상관이 없다는 게 벌써 일 년 동안 해갖고 조사 다 나왔는데 지금 그걸 갖고 나한테 지금 여기서 따져 물으면 내가 뭐라고 답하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합니까, 남의 회사를.
자, 네네, 됐습니다.
자,
여태까지 가지도, 가짜 언론 갖고 맨날 가짜 언론이라 하면서 그걸 갖고 나한테 뒤밀면 내가 뭐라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자,
자, 저기 증인 들어가세요.
어제 재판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음.
증인 들어가세요. 저 오세훈 시장님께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앞서 그 이야기한 그 뭐 증인의 그간 여론조사 내용에 문제가 많아서 고발도 많이 되고 그 신뢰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그 문제가 되는 게 많이 있었는데 이 여론조사 결과 그거 의미 있게 보거나 뭐 그럴 대상 자체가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검찰에 가서 진술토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치 그 명태균 증인도 본인의 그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그 재판에서 보석으로 풀려난 상태에서 이렇게 국감장 와서 정치적인 발언을 하거나 본인 사건에 관련된 진술을 하는 것은 특정 여론을 형성하는 게 본인에게 유리하게끔 그 민주당의 후원을 받아서 공익신고자 개념으로 포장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이건 국정감사라고 하는 본래 취지하고 너무도 거리가 먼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시장님, 이거에 대해서 뭐 의견 있으십니까?
의견 없습니다.
뭐 저는 참으로 이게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저 민주당에서 이렇게 전과 오범에 신뢰하기 힘든 이런 증인을 출석시켜서 국정감사의 본래 취지를 망가뜨리고 정쟁의 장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같은 부끄럽습니다. 민주당은 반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윤건영 간사님.